다이소 창업비용 및 매출 이익. 블라인드 이슈가 알려주는 다양한 세상 이야기. 1,000원 샵으로 시작하여 지금은 연 매출 3조 원을 눈앞에 두고 있다는 다이소의 개인 창업비용과 매출 이익 등을 알아보겠습니다. 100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맹비 2,900만원, 가맹보증금 6천만원, 인테리어 8천만원, 기타 비용 2억 1천만원까지 해서 총 3억 8천만원, 그 외 건물임대 보증금 1에서 2억, 인테리어 등 공사비 1억, 초기 물품비 1억 합하면 3에서 4억, 즉 3억 8천만원 더하기 3에서 4억 해서 넉넉히 총 8억 원 정도가 필요하다는 계산입니다. 다이소의 점포별 연 평균 매출은 15억 원입니다. 정확하지는 않지만 영업이익은 10% 선으로 알려져 있으므로 년 1억 5천만 원의 영업이익을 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임대 보증금을 뺀 총 투자금 6억 원 회수에 약 4년이 걸린다는 계산이 나오네요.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은 평균값을 기준으로 잘 되는 곳과 안 되는 곳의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. 다이소는 현재 전국 약 1,450곳 정도의 매장이 있으며 개인 가맹점은 약 500여 곳이네요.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